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일 경주 열한 마리 루키들이 질주를 시작했습니다. 십 번 소드윙 우에다 기수와 뒤쪽에서 출발하고 가장 앞서 있는 말은 안쪽에 이 번 판타스틱 밸류와 가운데 사 번 파워웨건, 칠 번 벌교왕초, 그리고 그 사이를 파고드는 삼 번 미스터 울프입니다. 다나카 기수와 두 번째 호흡 맞춰보는 판타스틱 밸류가 가장 안쪽에 바로 옆에 붙어있는 모준호 기수와 삼 번 미스터 울프, 그리고 최상현 기수와 호흡 맞추고 있는 데뷔전을 치르는 사 번 파워웨건이 뒤따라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칠 번 벌교왕초 박재희 기수와 따라가고 그 뒤를 일 번 메가머신, 오 번 더비의 꿈, 팔 번 플라잉 원더풀이 따라 붙고 있습니다. 가장 앞쪽에 선두싸움 두 마리가 펼치고 있습니다. 이 번 판타스틱 밸류, 삼 번 미스터 울프 각각 다나카 기수, 모준호 기수와 함께 달립니다. 이제 직선주로 진입합니다. 선두는 판타스틱 밸류입니다. 이 번 게이트 판타스틱 밸류 다나카 기수와 두 번째 경주입니다. 앞서 달리고 있는 단독 선두입니다. 이 번 판타스틱 밸류, 뒤에는 삼 번 미스터 울프, 그리고 일 번 메가머신과 사 번 파워웨건, 바깥쪽에는 팔 번 플라잉 원더풀과 칠 번 벌교왕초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달리고 있습니다. 여유가 있습니다. 거리차 벌려낸 판타스틱 밸류, 이 번 판타스틱 밸류 다나카 기수와 크게 앞서면서 결승선까지 가장 빠르게 결승선 터치합니다. 이어서 삼 번 미스터 울프와 사 번 파워웨건, 팔 번 플라잉 원더풀 따라 들어옵니다. 압도적인 단독 선두 달리면서 결승선 가장 빠르게 터치했습니다. 이 번 판타스틱 밸류 다나카 기수와 두 번째 경주 만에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합니다. 오 주 만에 출전한 자신의 두 번째 경주였습니다. 가장 빠르게 일 분 십삼 초 플랫 천이백 미터 주파한 판타스틱 밸류, 이어서 삼 번 미스터 울프, 그리고 사 번 파워웨건, 이, 삼, 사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